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남자의 스피. 이제 날 놓아줘.
괜찮아?
괜찮아.
TOOREBO 선글라스, TOOREBO 선글라스.
아,
꿀피부다. 벌이다! 아, 괜찮아?
괜찮아.
TOOREBO 선글라스, TOOREBO 선글라스. 아, 자고 있었구나. 미안.
괜찮아.
TOOREBO 선글라스, TOOREBO 선글라스. 와우.
야, 뭐 보냐?
괜찮아.
돌았나, 진짜.
TOOREBO 선글라스, TOOREBO 선글라스.
좋다.
피해! 아! 조심해!
괜찮아.
TOOREBO 선글라스, TOOREBO 선글라스.
오, 당신은 나의 태양이에요.
어머, 괜찮아요?
괜찮아. 저기요.
TOOREBO 선글라스, TOOREBO 선글라스.